안녕하세요. Easy and Smart Engineering의 정규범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압선에 앉아있는 새들이 어떻게 감전되지 않고 어, 평화롭게 앉아있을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그래서 제목을 고압선에 앉아있는 새는 왜 감전으로 죽지 않을 수 있을까요? 라는 제목을 붙여봤어요. 새의 입장에서 보면 We have no problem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 새가 전선, 어떤 경우에는 고압선에서 평화롭게 앉아서 놀고 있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저도 본 적이 있는데 그 이유를 이번 시간에는 좀 알기 쉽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해요. 알기 쉽게 설명을 한다고 해도 약간의 전기 상식은 필요하겠죠? 그래서 여기에 표시한 이 기호가 바로 전압이에요. 아, 전압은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는 보셨죠? 아주 어렵게는 설명을 안 하고 어, 전압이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이 전압은 어디서 만들죠? 바로 발전소에서 만들어요. 발전소에서 이렇게 만들면 삼상 전압이라고 해서 이 전압이 막 바뀌는 이런 전압이에요. 사인파인데 이렇게 막 왔다 갔다 바뀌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것이 사인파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바뀌는 파형이다. 그래서 이 세 개가 나온다. 발전소에서 전압이 나올 때는 전선 세 개로 나온다. 실제로는 고압선 보면은 네 개 있죠. 하나는 땅과 연결된 선을 이렇게 같이 이동을 시켜요. 땅과 이동된 선까지 해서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전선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전압이 높은 세 개의 전선만 한번 살펴보죠. 대략 삼천삼백 볼트, 육천육백 볼트, 이만 이천 볼트 이런 것들이 고압선이죠. 여기서는 이만 이천 볼트를 표시했는데 그러면 이 지상, 땅에 대해서 이 전선이 이만 이천 볼트, 이 전선도 이만 이천 볼트, 요 전선도 이만 이천 볼트, 이러한 전압이 매우 높다 이런 뜻이에요. 전압이 좀 높다고 하니까 약간 무섭, 무섭죠? 그렇다면 이 고압선의 전압은 매우 높겠죠? 먼저 선 하나만 살펴보겠어요. 이 선과 이 지면 사이의 전압 차이는 이만 이천 볼트예요. 매우 높은 전압이죠? 그런데 이 이만 이천 볼트가 지면까지 아무것도 연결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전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즉 지면, 고압선에서 지면으로 우리가 전압이 높으면 전류가 흐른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무것도 연결하지 않으면 전류가 흐르는 통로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고압선에 아무리 높은 전압이 있어도 거기를 아무도 만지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이 고압선을 우리가 만지면 어떻게 되죠? 매우 위험하므로 우리가 만졌다 이렇게 가정하지 않고 어떤 사람이 만졌다고 한번 생각해 보죠. 어떤 사람이 만약에 만졌다, 만졌다고 가정하는 것은 이게 위험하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기 위한 거예요. 이것을 만지면 전압이 매우 높으니까 지상의 전압은 기준이 영 볼트니까 이 영 볼트 쪽으로 전류가 흐르려고 하죠. 그래서 이 고압선으로부터 손을 통해서 몸통을 거쳐 양 다리로 전류가 흘러나가게 돼요. 전류가 이렇게 큰 전류가 흐르면 매우 위험하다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설명하죠. 전류가 흐르면 매우 위험하다. 그리고 전선을 만지면 어, 우리 몸이 도체가 아니지만 그래도 큰 전압을 통해서 전류가, 큰 전류가 흐를 수 있어서 위험하다. 위험하다 하는 것은 감전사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을 의미하고요. 어, 실제로는 타 죽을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 절대로 만들어서는 안 되겠죠. 그런데 고압선의 새들은 이렇게 평화롭게 앉아있죠. 두, 여기에 두 마리를 그렸는데 이게 새처럼 보이시나요? 새가 앉아있는데 이 새들은 아, no problem, 아무 문제 없어요 하면서 놀고 있어요. 그 이유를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여기 이 그림을 자세히 보겠어요. 이 전선은 지상에 대해서 전압 차이가 이만 이천 볼트라고 했죠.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 새의 한쪽 다리는 이 이만 이천 볼트 이 전선에 밟고 있고 다른 쪽 다리도 역시 같은 전선을 밟고 있어요. 그 의미는 무엇이죠? 어, 다리의 오른쪽 다리도 이만 이천 볼트고 왼쪽 다리도 이만 이천 볼트예요. 그리고 이 전압 차이는 어떻게 되죠? 이만 이천 빼기 이만 이천, 영 볼트예요. 새는 양쪽 다리를 통해서 고압선에 연결됐는데 그러면 이 다리를 통해서 몸통을 통해서 이렇게 전류가 흐를 수 있죠. 다른 쪽 다리로. 그런데 이 전압 차이가 영 볼트니까 전류가 흐르지 않겠죠? 그래서 이 새는 안전하게 고압선에 앉아 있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이 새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같은 전선에 앉아 있기 때문에 안전한 것이 되겠어요. 자, 새가 고압선에 앉아도 어, 죽지 않고 감전사하지 않는 이유 여러분들 아셨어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 다리가 길어서 슬픈 새 얘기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해볼게요. 여러분들 눈치를 채셨겠지만 이 새들은 이 두 마리 새가 있는데 이 새는 아, 발레를 열심히 해서 아주 바, 다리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새고 스트레칭도 아주 잘하는 새예요.
마치 리듬 체조의 손연재나 음, 빙상의 김연아처럼 다리를 잘 움직일 수도 있고 아주 유연해요. 그래서 이 새가 나뭇가지에 이렇게 딱 앉아서 한쪽 다리는 나뭇가지에 앉고 다른 쪽 다리를 쭉 뻗어서 이 고압선을 만졌다고 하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좀 전에도 우리가 살펴봤듯이 이 고압선을 통해서 전류가 흐르겠죠? 그래서 고압선을 통해서 전류가 흐르는데 이 다리를 통해서 전류가 몸통으로 들어오고 그리고 심장을 거쳐서 이 다리를 통해서 다시 나뭇가지를 거쳐 지면으로 전류가 흐르겠죠. 왜냐하면 지면의 전압은 영 볼트고 이 고압선의 전압은 매우 높으니까 이러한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겠죠. 어, 그렇다면 어떻게 되죠? 여기 표시한 바와 같이 oh no, 새가 감전사 하겠죠. 타 죽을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한번 이쪽 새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 왼쪽 다리는 이 위쪽 전선에 걸치고 오른쪽 다리는 다른 전선에 이렇게 걸쳤어요. 그래서 스트레칭을 쭉 공중을 날다가 스트레칭을 쫙 했죠. 매우 우아하게 했어요, 딴에는. 그런데 스트레칭이 성공해서 이 두 개가 닿는 순간 어떻게 되겠죠? 어, 이쪽 전압이 이만 이천 볼트라고 했죠. 이쪽 전압도 이만 이천 볼트라고 했죠. 어, 그래서 전압 차이가 영 볼트가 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발전소에서 나오는 전기는 이 전압이 막 바뀌는 거예요. 사인파로 막 바뀌는 거고, 그래서 이 두 전압 차이는 이만 이천에다가 루트 삼을 곱해야 돼요. 이 곱하는 것이 어렵다 하면은 그냥 삼만 팔천 볼트가 된다 하시면 돼요. 두 전압 차이는 삼만 팔천 볼트가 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한쪽 다리를 거쳐서 몸통을 거쳐서 다른 쪽 다리로 전류가 이렇게 막 흐르겠죠? 전압 차이가 삼만 팔천 볼트가 나니까요. 이렇게 스트레칭하는 새가 있다면, 다리가 긴 새가 있다면 어, 이렇게 스트레칭하면 매우 위험하게 되겠죠. 자, 이번에는 우리가 새와 같이 전선을 만지는 경우를 가정해서 한번 어, 설명해 볼게요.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 아, 점프량이 매우 좋아요. 만약에 내가 점프량이 없어서 다행이지만 점프력이 좋다 하면 어떻게 되죠? 점프를 푹 해서 그러면 공중에 다리가 뜨겠죠. 다리가 뜬 다음에 두 팔로 전선을 동시에 착 잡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죠?
그렇다면 이 양손의 전압 차이는 영 볼트가 되겠죠? 왜 그렇게 되죠? 여기도 이만 이천 볼트고 여기도 이만 이천 볼트인데 같은 선이에요. 같은 선이니까 이 전압 차이가 영 볼트예요. 따라서 이 팔을 통해서 내 몸을 통해서 이렇게 전류가 흐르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것이 위험할까요? 위험하지 않을까요? 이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이에요. 새와 같이 매우 작은 짐승들은 그래도 좀 견딜 수 있겠지만 이것은 여러 가지 이유로 전기적으로 따져보면 매우 위험해요. 좀 복잡하지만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설명을 안 할게요. 시간이 되면 좀 쉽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설명하도록 노력은 해볼게요. 그렇지만 이것은 사람한테 매우 위험할 수 있다 하는 정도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어요. 위험한 행동이니까 점프해서 이렇게 손으로 한 손으로 터치한다든가 두 손으로 터치한다든가 절대로 안 되는 행동이에요. 어, 그렇다면 고압선에서 작업을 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죠? 활선. 활선은 액티브 라인이라고 영어로는 얘기하는데, 에, 선을 끊지 않고 우리가 어, 정전이 되는 것은 싫어하기 때문에 선을 끊지 않고 정전시키지 않고 작업을 해요. 그런 경우에는 특수한 보호 장구들, 어, 전기 장갑, 안전 장갑이라든가 안전 장화, 안전모, 안전복, 전기 안전복 이런 걸 입고 작업을 하게 되겠죠. 어, 그렇게 해도 특별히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 작업을 해야 돼요. 그렇더라도 보험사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위험 직업군이다 분류를 하게 되죠. 매우 위험한 작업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훈련된 사람들만이 작업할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고압선을 만지면 안 되겠어요. 새와 같이 만져도 안 되겠어요. 새는 작아서 그래도 견딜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몸집이 크니까 사람이나 큰 짐승들은 새와 같이 만진다고 해도 고압선은 위험한 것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고압선에 앉은 새가 안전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어, 그렇지만 새가 감전사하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있, 있는데 이런 것들은 다음 시간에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해서 간단하게 제 딴에는 재미있게 새가 감전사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재미있는 전기_상식, 전기 안전상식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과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